삼월 육일 수요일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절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입니다. 이제 예수께서는 두 번째 수난과 부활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누가 더 크냐에 대해 논쟁하고 있었죠. 이를 아시게 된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교훈하십니다. 너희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것인지 그들에게 교훈하십니다. 먼저 삼십 절로 삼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이제 예수께서는 갈릴리 가운데를 지나게 되셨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시기 전 갈릴리를 통과하시는 것이죠. 이제 갈릴리를 지나시면 갈릴리로 다시 오시지 않으실 것이죠. 예수의 공생애의 주된 무대가 갈릴리였습니다. 많은 무리의 관심과 사랑을 받던 곳이죠. 그런데 그 가운데로 지나시며 예수께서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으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이제는 예수께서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십자가를 감당하시려 예루살렘으로 떠나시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알리지도 아니하시고 이제 제자들을 특별히 그 갈릴리에서 가르치시는 것이죠. 여기 가르친다라는 것은 반복적 미완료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가르치고 계셨다는 것이죠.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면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말씀하시는 빌립보에서의 일 차 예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 삼십일 절이 두 번째 갈릴리에서 하시는 예언, 예고이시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목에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 십자가와 부활의 가르침을 예수께서는 계속하고 계셨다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였던 것이죠.
그들이 기대하는 대로 정치적, 군사적 그런 메시아, 구원주가 아니라 예수께서는 구약의 이사야서에 예언된 대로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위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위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라고 얘기, 예고하신 그 구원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를 대속하고 죽음으로 우리의 죄를 감당하실 분, 그러나 삼 일 만에 다시 사실 그분, 그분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삼십일 절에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그 가르치신 내용입니다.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는 것이 그 가르침의 내용이었고 말씀이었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그렇게 피동적으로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그것은 로마의 손, 그리고 어, 유대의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산헤드린 공회, 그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날 것, 다시 사실 것. 사실 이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시는 메시아로서 그들이 기대했던 구원주는 아니나 사실 인류 전체를 대상으로 해서 인간의 존재를 새 창조하시는, 새롭게 하시는 그 일, 그 구원주로서 메시아로서 감당해야 될 그 일을 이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는 것이죠. 계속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삼십이 절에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깨닫지 못할 뿐만 아니라 깨닫지 못한 것에 대해서 그들은 예수께 여쭙게 했었죠. 그러나 이제는 여쭙지도 못했다라는 것이죠. 왜요? 두려움의 감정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일 차 예고 때 베드로와 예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라고 예수님의 앞을 가로막았어요. 만류하다가 너무나 호된 꾸지람을 받았던 기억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그런 과정이 있었기에 그들은 어, 예수께 여쭙기도 두려웠던 것이죠.
그리고 그 내용을 몰랐던 건 아니에요. 예수께서 죽임을 당하시고 부활하실 것이다 라는 그 문자적 내용은 그들은 들었어요, 분명히. 들었으나 그 구원의 방법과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그 구원의 길을 깨닫지 못한 것이요. 또 그들이 외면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이죠. 그것을 어렴풋이 짐작은 했을 수 있으나 자신들도 그 순교의 길을 따라가야 하는가? 내지는 뭐, 예, 그 어려운 과정이 있었, 있었지만, 그 있을 것이 예상되어지지만 그 예상을 뛰어넘어서 결국 예루살렘을 접수하고 그들의 구원주로 등극하실 것이다 라는 그 막연한 기대, 그들의 막연한 기대로 인해서 두려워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사실 오늘날 우리가 기대하는 어떤 기독교인의 삶에 대해서도 적용이 가능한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유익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유익인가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의 삶과 그리스도인의 삶과 우리가 기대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혹 우리가 기록된 말씀을 떠나서 내 나름의 기대와 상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유익을 꿈꾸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받아 하나님의 영생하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 얻는 그것이 우리 구원의 실체요 구원의 모습 이것만 우리는 엉뚱한 세상적인 어떤 다른 기대로 그 우리의 구원을 말이죠, 대체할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성경에서 예수께서 누구이시고 또 무엇을 위해 오셨으며 우리를 위해 이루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명확히 알고 주님 앞에 그 은혜에 늘 감사하는 태도가 우리에게 요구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삼십삼 절로 삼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이제, 어, 갈릴리 가버나움이죠. 가버나움에 이르러 어느 집에 계시게 되었습니다. 그 제자들에게 물으시죠. 너희가 여기 오는 길에서 서로 토론하였는데 그 무엇이냐? 그 삼십사 절에 그들이 잠잠하고 대답할 수 없는 것이죠. 길에서 서서 그들이 길에서 오며 토론한 것은 누가 크냐인 것이죠. 누가 크냐? 누가 더 크냐? 이것은 비교 우위를 말하는 것이죠. 예루살렘에 이제 예수께서 입성하신다는데 예루살렘에서 누가 더 큰 권한을 가지는 것이 옳은가? 누가 더 중요한 위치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맞나? 이걸 놓고 쟁론했다는 거예요. 쟁론한다는 것은 그냥 대화한다는 게 아닙니다. 논쟁한다는 거예요. 언쟁한다는 것이죠. 말로 전쟁을 벌이는 것입니다. 누가 크냐? 삼각, 삼, 상당히 심각한 어조로 그들이 논쟁하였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그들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일 차 예고를 통해서 그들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차마 부끄럽고 두려움에 예수께 말씀드릴 수 없었던 것이죠. 잠잠했습니다. 그러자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앉으셨어요. 랍비들이 뭔가 중대한 교훈을 주기 위해서 진지한 자세를 취하는 것이 앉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부르셨어요. 열두 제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부른 거예요. 중요한 이야기를 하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하신 내용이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너희가 첫째가 되기 위한 논쟁을 했으나 그 논쟁이 무익한 것은 너희가 오히려 낮아지고 뭇사람의 끝이 되는 것, 뭇사람보다 더 낮아진 자리에서 섬기는 자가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자다. 이런 말씀이시죠. 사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이 한 가지 행동을 하시죠. 행동으로, 행위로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삼십육 절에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안으신다라는 것은 다른 성경에서 껴안다, 껴안아 주시며 이렇게 해석되죠. 이 어린아이라는 것은 그들의 순수함, 뭐 이런 것, 순진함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요. 당시 어린아이는 힘이 없는 것이죠. 가장 인정받지 못하는 주제, 한 인격으로 여겨주지도 않는 그런 미미한 존재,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어린아이 하나를 다정하게 포옹하시는 거예요.
행위로 보여주시는 것이죠. 어린아이를 섬기는 것처럼 너희들이 그렇게 그 사회의 약자, 가장 작은 자, 그들을 섬기는 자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눈으로 보여주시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삼 장에 예수께서 마지막 예루살렘 입성을 앞두시고 수건을 두르시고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행동, 그것과 유사한 것이죠. 그런 행동입니다. 그를 꼭 품으시며 삼십칠 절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그 이름이죠. 예수쟁이라는 그 이름, 예수 믿는 이름, 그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가장 힘이 없고 가장 연약한 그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시니 곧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 성부를 영접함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나를 따르는 제자가 되기를 원하거든 너희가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할 때 느끼는 감정, 그 마음의 태도, 그것을 좀 상상해 보아라. 나를 따르는 제자가 된다는 것은 세상에서는 무가치하게 여기고 아무도 인정해 주지 않으며 거들떠보지도 않는 그 어린아이를 섬기는 것과 같이 나를 따르는 것은 바로 그런 것이야. 나와 하나님은 마지막이 되기로 했어. 종이 되어지고 어린아이가 되는 그 비천한 길, 낮아짐의 길을 가기로 했다. 나와 성자와 성부의 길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일 차 수난예고 때 예수께서 뭐라 하십니까? 너희가 나를 따라오는 제자가 되거든 나의 뒤를 쫓아야 할 것인데 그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목숨까지 버리는 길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 길을 부끄러워하는 자는 나도 그를 부끄러워할 것이요 아버지께서도 그를 부끄러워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예고를 하시고 또 세 번째 예고를 곧 하실 것이죠. 그때 우리가 잘 아는 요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라는 말씀을 하시게 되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다, 예수를 따른다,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어진다 라는 것은 낮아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낮아지는 것이죠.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가치와는 정반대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으로 할 수 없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깨달은 자, 하나님의 나라의 덕스러움을 깨달은 자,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은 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통해서 거듭난 자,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삶의 가치인 것이죠. 그 가치로 너희가 살아갈 때 거기가 천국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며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실현되어지는 곳이 되어질 것이다 라는 말씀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께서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구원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구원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 영원한 생명, 아버지의 나라를 여기서도 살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실제로 누리게 되어지는 은혜를 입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직 오늘도 성령의 도우심으로 어, 오히려 오직 성령의 힘을 힘입어 오늘도 우리가 속한 어, 직장에서, 가정에서 하나님 백성다운 주의 은혜를 받은 자다운 삶을 살아내시는 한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대속의 은혜로 구속하사 생명 주심에 감사합니다. 세상은 온통 높아지려 하고 누가 더 크냐의 경쟁 속에 있습니다. 하오나 우리는 오직 주님의 말씀 따라 더욱 낮아지며 낮아져서 주님 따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우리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